대산전기.
안녕하십니까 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산전기학원 윤홍준 강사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년 사 회 씨비티 전기공사산업기사 전기설비 기술기준 문제풀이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중성점 접지용 접지도체는 공칭 단면적 몇 스퀘어 이상의 연동선이어야 되는가? 자, 이 문제 지금 중성점 접지용 접지도체다. 자, 우리 항상 접지, 접지, 접지. 이 접지라는 말이 딱 나오면요. 아, 느낌상 몇 아님 몇을 찍는다? 그렇죠. 우리 육 아님 십육, 뭐 중성점 접지선이든 뭐 또 어떠한 설비의 접지도체든 일단 기본으로 육 아님 십육을 찍는다라는 게 좀 있으셔야 돼요. 그래야 아무래도 어, 문제 찍는 확률이 올라가겠죠. 자, 그런데 지금 문제 어우 좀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이 중성점 접지용 접지도체 특고압이냐 아니면은 칠 킬로그램 이하냐 법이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근데 특고압일 때 기본 십육이고 아, 낮은 쪽은 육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런 말이 없다는 거죠. 자, 이런 말이 없을 땐 항상 뭘? 기본법. 자, 우리 원래 법은 어떻게 돼 있어요? 특고압일 때 이렇게 안 써 있고 그냥 뭐 십육 이상일 것. 그런데 뭐 칠 킬로그램 이하인 경우에는 그냥 육짜리 써도 된다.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얘 답은 몇 번이에요? 그쵸? 기본법인 십육. 어우, 보너스. 왜요? 육이 없습니다. 그래서 육 아님 십육 중에 십육을 톡 하고 찍어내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자, 다음 이 번 문제. 다음 상에 따른 전선의 색상으로 알맞은 것은? 자, 우리가 공부하실 때 엘원, 엘투, 엘쓰리가 있었죠. 그리고 뭐가 있어요? 그렇죠. 뉴트럴 중성선이 있습니다. 그런데 얘를 우리 어떻게 공부한다? 그렇죠. 갈색, 흑색, 회색, 얘 청색 말고 그냥 파란색. 어, 선생님 왜 이렇게 공부를 하죠? 이 기억에 남아야 되는데 이런 거 기억이 잘 안 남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한다? 내가 시험 보는 그 순간까지, 실기 합격해서 자격증 따는 그 순간까지 나는 조직에 가입했다. 조직. 자, 우리 앞으로 무슨 파라고요? 그렇죠. 가르케파. 아, 우리는 앞으로 가르케파 조직원입니다. 그래서 가르케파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렇다면 엘원, 엘투, 엘쓰리, 엔이니까 갈, 흑, 회, 파겠죠. 어, 나머지 다 틀렸고 몇 번? 그렇죠. 사 번 이렇게 회색, 엘쓰리는 회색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무슨 파? 가르케파. 자, 다음 삼 번 문제입니다. 수중 조명 등의 시설공사에서 절연 변압기는 그 이 차 측 전로의 사용전압이 몇 볼트 이하인 경우에는 일 차 권선과 이 차 권선 사이에 금속재 혼축 방지판을 설치해야 되는가? 자, 이 문제 지금 어떤 걸 얘기하고 있어요? 수중 조명 등. 자, 그럼 수중 조명 등에 관한 기본적인 내용은 알고 계셔야지. 자, 우리 일단 일 차와 이 차가 완벽 절연된 이 절연 변압기를 써줘야 되고요. 이 절연 변압기의 일 차 측, 일 차 측은 사백 이하, 그쵸?
그리고 이쪽으로 나가는 이 차 측은 백오십, 그쵸? 백오십 이하. 그리고 이쪽에 이제 뭐가 있어요? 어우, 수영장이 있어요. 이 수영장에서 이렇게 조명등이 있다는 건데, 이때 중요한 거는 뭐다? 그렇죠. 바로 삼십 볼트 이하냐, 삼십 볼트 초과냐에 따라서 우리 법안에 안전장치가 써 있는데, 삼십 볼트 이하일 때는 뭐? 혼촉 방지판. 삼십 볼트 초과일 때 누전 차단기 몇 짜리? 삼십 밀리미터짜리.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이론 하나, 이 차 측 어떻게 한다? 그렇죠. 비접지. 이렇게 그림을 그리면서 하나씩 설명할 줄 알면요, 여기에 관련된 문제 다 풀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거 외에도 기기 외함 자체는 접지를 해야 된다. 어, 그런 것까지 좀 잡아주시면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는 뭐예요? 그쵸. 간단한 바로 요놈. 몇 기준으로 이런 걸 설치하는가? 그럼 몇 번? 삼 번이 답으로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사 번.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류를 사용하는 주택용 배선용 차단기의 동작전류로 알맞은 것은? 자, 이런 문제가 떴다. 그러면은 저압 배선용, 아, 저압 과전류 차단기겠죠. 그러면 저압 과전류 차단기에 그중에 배선용 차단기이기 때문에 우리 어떻게 기억하시면 돼요? 그쵸. 일단 일 점 공오, 일 점 삼, 일 점 일삼, 일 점 사오. 아무래도 낮은 값, 예를 들어 백 암페어 기준으로 백오나 백십삼은 낮은 값. 아, 부동작 전류구나. 동작하면 안 되는 거. 그리고 큰 값은 반드시 동작해야 되는 전류. 그런데 뭐가 헷갈려요? 어, 위아래가 헷갈립니다, 선생님. 이거 나누는 건 문제가 안 되는데 위아래가 헷갈립니다. 그런데 안 헷갈리는 방법 어떻게 하면 된다? 그렇죠. 기본이. 기본이 작은 게 아무래도 배수를 많이 해줘야 티가 나겠죠. 그럼 우리 집이 작을까? 산업용이 작을까? 아, 집이 작겠네. 그러니까 어디? 주택용이 이쪽, 산업용이 이쪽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값이 작냐 크냐를 그렇게 기억하시면 좋고요. 지금 같은 경우 어, 동작전류 얘기했으니까 주택용의 동작전류 몇 짜리? 일 점 사오백. 정답은 사 번. 이렇게 체크하면 되겠죠. 자, 다음 오 번입니다. 다음 상시 통행하는 터널 안에 교류 이백이십 볼트 배선을 애자 사용공사에 시설하는 경우 노면상 높이는. 자, 우리 터널 안 전선로 공사 기본적으로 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터널. 그러면 저압일 때, 고압일 때. 자, 저압일 때 굵기 몇? 굵기 이 점 육, 고압일 때 굵기 사. 그리고 애자 사용 공사 시 높이는 여기서 조금 줄어 이 점 오 미터, 조금 줄어 삼 미터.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고요. 얘 같은 경우는 터널 안 전선로 얘기하는 거고, 혹시나 아주 혹시나 터널 안 배전선로 문제가 떴다. 배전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선로기 때문에 이 점 육짜리 어, 경동선 미리짜리 얘기하는 거고요. 배전선로 같은 경우는 이 점 오 스퀘어짜리죠. 그리고 저압만 가능하고요. 그리고 저압만 가능해서 애자사용공사 똑같이 이 점 오. 그래서 딱 요 정도 잘 정리해 놓으시면은 우리 시험 문제들 웬만한 거 다 맞출 수 있다. 그러면은 몇 번? 그쵸. 지금 몇 미터? 애자 사용 저압 이 점 오 미터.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육 번 문제. 가반용 용접전극을 사용하는 아크 용접장치의 시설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것은? 자, 우리 아크 용접장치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 대전압 보너스 삼백 볼트 이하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러면 이거는 보너스 문제고요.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있는 내용이 아닌 바로 아크 용접이니까 오, 너무 뜨거워요. 막 지지지직 하니까. 그래서 우리 뭐 한다? 사용 불가 전선 문제가 있어요. 사용 불가. 그러면은 뭐 찍으시면 돼요? 비닐로 찍으시면 돼. 비닐. 어, 아무래도 비닐이 절연되어 있는 거는 비닐이 칠십 도까지밖에 못 보게 되기 때문에 어, 녹아서 사용을 불가하게 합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찍는 문제. 그리고 지금 문제 바로 말도 안 되는 거. 전로는 용접 시 흐르는 전류를 안전하게 통전할 수 없는 것일 것. 말이 안 되죠. 안전하게 통전할 수 있는 것일 것. 그래서 이런 문제는 틀리시면 안 됩니다. 왜? 상식 문제. 정답은 사 번. 아시겠죠? 자, 다음 칠 번입니다. 전력계통에 돌발적으로 발생하는 이상현상에 대비하여 대지와 계통을 연결하는 것으로서, 어우, 대지와 계통을 연결한대요. 중성점을 대지에 접속하는 거. 그럼 이거 뭐예요? 우리 아마 공부하셨던 것들 이렇게 중성점 놓고 이렇게 나가는데, 일반적인 과목들에서는 중성선을 뺍니다. 그럼 아마 여기서 빼실걸요? 그런데 우리 법 공부하실 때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뉴트럴을 빼거나 아니면은 피엔 아니면은 뭐 P도체와 뉴트럴을 따로 뺀 이런 그림 생각하신 적 있어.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는 이러한 이상전압을 쭉 하고 빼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 우리 뭐라 그래요? 그렇죠. 계통접지 시스템이라고 부르죠. 그래서 이 문제 용어 문제입니다. <clears throat> 계통접지에 관한 용어이기 때문에. 근데 너무 쉽죠. 전력 계통, 계통, 계통을 접지하는 거, 접속하는 거 뭐라 그러냐? 그럼 계통 접지 바로 찍어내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다음 팔 번. 저압 옥내 배선을 합성수지공사에 실시하는 경우 사용할 수 있는 단선의 최대 단면적은 몇이냐? 자, 지금 요즘 문제 어때요? 요즘 문제 조금 디테일하고 좋습니다. 선생님 뭐가 좋나요? 지금 단선이고 동선이라고까지 명확하게 줬어요. 음, 그 말이 뭐냐? 알루미늄 선이라고 주면은 답이 달라질 텐데 완벽하게 단선의 동선의 최대는 몇이냐? 그렇다면은 우리 항상 공사 방법 팁 중에 어떤 게 있어요? 원래 전선들은 다 저압 옥내 배선은 절연전선을 사용하고 그리고 연선을 사용할 것. 그런데 단 어떤 거? 그렇죠. 십 스퀘어 이하 단선 가능하다. 요거 요거 하나 체크해 가는 거죠. 자, 얘 같은 경우는 뭐라고요? 구리 동선이죠. 음, 구리 동선. 그리고 만약에 십육 스퀘어짜리 같은 경우는 특수 케이스죠. 어떤 거예요? 그렇죠. 알루미늄. 알루미늄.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 이거를 공부하실 때 어, 정확하게 알고 가시면 좋습니다. 다만 내가 잘 모른다 그러면 요거라도 좀 체크를 해두시면 좋겠죠. 그래서 정답은 몇 번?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구 번 문제. 사용전압이 사백 이하인 저압 가공전선은 지름 몇 이상의 절연전선이어야 하는가? 자, 그렇다면 지금 같은 경우 이 문제 저압 가공전선, 저압 가공전선 굵기입니다. 그러면 우리 머릿속에 뭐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첫 번째, 사백 볼트 이하냐 아니면 사백 볼트 초과냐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얘를 뿅, 뿅 이렇게 나눠야겠죠. 그 다음에 내가 잘 못 외웠어. 그래도 어떻게? 앞자리라도 이, 삼, 사, 오. 그리고 나중에 디테일하게는 어떻게 천천히 점, 육, 점, 이. 어, 이건 나중 얘기입니다. 일단 뭐라도 앞자리라도 먼저 때리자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절연전선, 얘가 나전선, 얘가 시가지 외, 얘가 시가지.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이 문제 잘 나옵니다. 여기다가 어떻게 사백 이하의 보항사 치면은 요 앞자리가 바뀌어서 사로 되는 것까지, 그런 것까지도 잘 나오니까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단 이 문제는 여기 파트를 얘기하고 있죠. 그러니까 절연전선 사용했대요. 그럼 몇 짜리? 이짜리, 이 점 육짜리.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 이거 공부할 때 많이들 어렵다고 하시는데 어우, 어렵지 않아요. 사백 이하 사백 초가 나눠놓고 이, 삼, 사, 오, 이, 삼, 사, 오, 절연전선, 나전선, 그렇죠. 시가지 외 시가지. 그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십 번. 과전류 차단기로 저압전류를 사용하는 범용의 퓨즈의 정격전류가 십육 암페어인 경우 정격전류는 몇 배인가? 자, 우리 선생님들 내가 만약 자신이 없어. 뭐? 표를 외울 자신이 없어요. 그러면 저압 퓨즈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생각하자. 아, 육삼 빌딩과 연관성이 좀 있다. 그래서 일단 사, 요거 하나 외워놓으면 돼. 뭐 암페어 수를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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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육삼 빌딩. 에이, 모르겠다. 여기까지만이라도 외우자. 그리고 시간 같은 경우는 그 시간 그대로 외우십시오. 어떻게 한다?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다음 두 시간, 세 시간인데 이게 육십 분, 육십 분, 육십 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어렵다. 백이십, 백팔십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시간, 한 시간, 한 시간 이렇게 가시고, 그리고 이제 뭐가 나와요? 그렇죠. 불용단, 용단이 나옵니다. 자, 불용단.
용단. 그런데 얘 어떻게 한다? 얘 육십삼 빌딩 적용하시면 돼. 육십삼. 이게 선생님 무슨 말입니까? 자, 첫 번째. 첫 번째가 불용단, 두 번째가 용단. 어, 선생님 일인가요? 아니겠죠. 일 더하기 몇은 육? 오. 이 더하기 몇은 삼? 일. 아, 그래서 일 점 오, 이 점 일이구나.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육, 삼. 더하면 육, 더하면 삼. 아시겠죠? 그리고 일 점 오, 일 점 이오 주르르르르르. 자, 이쪽은 영 점 이 줄고 영 점 삼 줄고 주르르르르르. 그렇다면 여기서 마지막 활용 정점 조심해야 되는 게 뭐예요? 바로 요놈이죠. 얘만 미만. 별표. 왜요? 이 문제만 주구장창 내기 때문에 그러죠. 자, 우리가 십육 미만이라는 건 십육 이상 육십삼 이하. 그러면 이 문제와 같이 지금 몇이 나왔어? 십육이 나왔어요. 십육이 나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쪽을 따라가 주셔야지. 그러면 답은 몇 짜리? 일 점 육짜리. 정답은 몇 번? 삼 번. 이렇게 체크해 주셔야 됩니다. 이 문제 분명히 표 어설프게 외우고 일 점 구 찍어서 실수하시는 분들 나와요. 반드시 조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일 번. 금속가공사에 의한 저하공대 배선 방법으로 틀린 것, 잘못된 것은? 자, 금속가공사 그러면은 밑에 어우 이론 좋게 잘 나왔어요. 다만 뭐가? 그렇죠. 우리 항상 공부할 때 전선은 단선 사용 시 몇 짜리? 그렇죠. 십이 기본법이라는 거죠. 그래서 접속점 없도록 한다. 콘크리트 배설 시 일 점 이짜리 한다. 절연선 사용했다. 자, 잘했습니다. 자, 다만 절연선은 오 개형 비련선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것만 하나 더 잡아주시고요. 요거 십짜리인데 지금 십육으로 나왔으니까 틀렸다. 기본은 구리 동선 기준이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이 번. 조상기의 보호장치로서 내부 고장 시에 자동적으로 전로로부터 차단되는 장치를 설치해야 되는 조상기의 용량은 몇인가? 자, 우리 선생님들 어, 이러한 발전기의 보호장치, 특고압용 변압기의 보호장치, 그리고 얘는 조상설비죠. 자, 그럼 조상설비라는 건 무효전력 조형장치인데 조상설비. 이 조상설비는 전력용 콘덴서가 있죠. 정콘, 그리고 블로 리액터, 분리, 그리고 조상기가 있습니다. 어, 물론 얘를 이제 디테일하게 나가면요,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나와 생각하시면 돼. 조상설비 만 오천, 조상설비 만 오천. 어, 선생님 왜 그렇게 배우죠? 일단 조상설비 제 회전기가 크겠죠. 그럼 만 오천 이상 시에 반드시 보호장치를 해야 되는 거고, 얘도 뭐 만 오천 이상급이 있고요. 그리고 오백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 오백에서 만 오천 급까지가 있겠죠. 그러면 만 오천 미만까지 만 오천 이상, 만 오천 이상이 될 텐데, 그렇다면 이런 문제 얼마나 쉬워. 조상설비 만 오천, 아, 조상기가 조상설비에 속하니까 일단 용량 치고 들어왔다. 바로 만 오천.
그렇죠? 그러면 선생님 이거 왜 무엇도 있나요? 자, 전체적으로 뭐가 있어요? 내부 고장 시 이걸 하는 거고, 그리고 과전압, 과전류 이런 거에 따라서 구분하게 되죠. 그런데 일반적으로 이제 이쪽은요, 우리가 조상설비 한번 나왔다가 또 다른 판에는 어떻게? 그쵸. 특고압용 변압기 뭐 오천에서 만, 만, 그래서 경보장치, 차단장치, 반드시 차단장치. 그리고 발전기 쪽은 뭐가 있어요? 그쵸. 용량 증기 터빈이냐 아니면 내부 고장시 만, 그리고 스러트 베어링 이천, 그리고 수차 압류 오백, 풍차 압류 백, 요런 것들, 그런 것들을 다 키워드를 콕콕콕콕 집어서 잡아주셔야 되는 거 아시겠죠? 자, 다음 십삼 번. 특고압 가공전선의 B종 철주의 경간은, 자, 우리가 경간 문제를 만났어요. 그럼 경간 문제를 만났을 때 항상 우리는 풀이에 조금 딱 하고 집어내는 키워드를 잘 잡으셔야 되는데, 경간 문제에서 굵기나 아니면 보완공사란 말이 있나 없나를 잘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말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뭐예요? 그쵸. 장경간이나 아니면은 보완공사시 경간 문제고, 이런 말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돼? 바로 그냥 표준경간. 그럼 지금 같은 경우 이 문제는 쭉 읽어봤더니 이런 게 있어요? 없어요? 없다. 그러면은 무슨 문제라고요? 표준경간 문제다. 그러면 표준경간 문제를 만나면 너무 아름답고 쉬운 거겠죠. 자, 우리 A종 지지물, B종 지지물, 철탑 이렇게 세 개만 놓고 보더라도 A종 같은 경우는 몇? 백오십 이하, B종은 이백오십 이하, 철탑은 육백 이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문제 B종은 몇이냐? 바로 이백오십 뿅 하고 찍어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장경간 같은 경우는 각각 굵기가 있고, 그리고 뭐 여기에 두 배를 적용한다는 거 아시죠? 물론 철탑은 빼고요. 이 위에는 두 배를 적용하고, 만약에 경간이 길거나 굵기가 나왔거나 아니면은 보완공사를 치고 들어온다 그러면은 다른 파트 문제인데, 실제 경간에 한 서른여섯 가지가 있거든요. 그런데 그 중에 우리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 표준경간 문제가 나오니까 내가 경간을 잘 모른다 해도 어떻게? 표준경간만큼은 꽉 잡고 가십시오. 아시겠죠? 자, 다음 십사 번입니다. 고압가공전선으로 에이씨에스알 강심 알루미늄 연선을 사용할 때 안전율은 얼마냐? 안전율, 안전율. 그러면 내 머릿속에 안전율 기본사항이 쭉 떠올라야죠. 어떻게? 일 점 삼삼, 숫자 큰 숫자대로 일 점 오, 이 점 영, 이 점 이, 이 점 오. 자, 그렇다면 일 점 삼삼 이상시, 어, 이상이 생겼대요. 상정하중, 평상시 하중이겠죠. 이상시 상정하중에 대한 철탑의 기초입니다. 그런데 이놈을 그냥 철탑의 기초, 철탑의 기초, 철탑의 기초 그렇게 공부하면 돼, 안 돼? 안 되죠. 왜? 무엇 때문에? 요놈 때문에. 자, 여기에 첫 번째 특수 키워드 안테나가 나옵니다. 그럼 안테나라는 건 안테나가 설치된 세상의 모든 지지물, 목주, 철주, 콘크리트, 철탑 싹 다 포함해서 안테나만 보이면 무조건 몇? 일 점 오다. 그리고 얘 친구 또 케이블 트레이 있죠. 케이블 트레이.
자, 그리고 이 점 영짜리. 그렇죠. 그냥 지지물에 뭐 어떤 어떠한 가공전선로 지지물에 기초안전율은 이러면은 이 점 영 찍으시면 되고, 자, 이 점 이 우리 경동선 내열 열에 잘 견디는 동합금선, 내열동 합금선. 어, 그러면은 여기서 키워드는 뭘까? 그렇죠. 동동동 동동동 동선 나오면은 이 점 이 때려버린다. 자, 이 문제 중요합니다. 왜냐면은 앞쪽에도 나오지만 우리가 전기철도 파트에서 안전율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일부터 막 나오는데 그거 어떻게 외워? 못 외우죠? 근데 거기서 신출로 만든 게 뭐예요? 요 경동선 문제입니다. 그래서 항상 안전율 떴다 그러면은 이쪽 사항을 꽉 잡으셔야 되고, 마지막 이 점 오는 우리 지선, 그리고 시험에 잘 나오는 요 에이씨에스알이나 기타 전선 같은 거, 뭐 알루미늄선 같은 것도 다 이 점 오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문제 에이씨에스알 치고 들어왔으니까 답은 몇? 그렇죠. 삼 번 이 점 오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 선생님들 요거, 요거 정리 잘해서 안전을 나오면 바로 푹 찍어낸다. 다만 내가 선생님 이거 다 외우고 있는데 하면은 어디까지? 목조까지 치고 들어가시는 거야. 목조까지. 목조는 저압일 때 일 점 이, 고압일 때 일 점 삼, 특고압일 때 일 점 오. 단 보안공사 치면은 저압, 고압 일 점 오, 특고압 이 점 영. 다만 이 사항은 이거 다 기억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사항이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오 번. 임시전선로의 시설 시 건조물의 상부지정지 옆쪽으로 최소 이격거리가 몇 미터인가? 자, 이 문제는 별표. 이격거리 간단히 암기하셔야 되는데, 왜냐면은 일반적인 건조물 문제들은 어떻게 공부해요? 우리 건조물의 위쪽으로 지나갑니다. 그러면은 삼, 이, 일. 물론 소수점 있어요. 뭐 나절케 있고 삼, 이 점 오, 일 점 이라는 그게 있는데 일단 머릿속에 삼, 이, 일. 그럼 특고압 삼, 일, 저고압 일반, 나전선, 저전선 이 미터, 케이블 일 미터, 삼, 일, 일. 그렇게 외우시면 되고, 옆으로 갔다 저고압 사 배수, 특고압 오 배수, 사, 일은 사, 영 점 사, 영 점 팔, 일 점 이, 오는 영 점 오, 일 점 영, 일 점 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걸 만약에 내가 건조물 쪽에 어떠한 책자든 어느 선생님이든 그렇게 어떻게 공부를 했다. 그러면은 내가 공부를 한번 하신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위쪽으로는 삼, 이, 일, 옆쪽으로는 사 배수, 오 배수 하면 끝난다는 거지. 그런데 얘는 그게 아니라는 거지. 임시시설로의 시설 시 건조물 상부정지 옆쪽에 최소 이격거리. 하지만 만약에 내가 잘 몰라. 에라 찍어야 돼. 그래도 뭐 건조물은 몇의 배수 옆쪽 이런 게 있었는데 했을 때 얻어 걸리는 문제가 이 문제입니다. 이거 영 점 사 미터 이렇게 규정이 돼 있는데 어쨌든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 어때요? 사 배수, 오 배수, 아 그건가? 하고 찍었어. 물론 그 문제는 아니야. 하지만 얻어 걸릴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얘는 신출로 어, 지난번에 한번 나왔던 거니까 반드시 체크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육 번. 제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를 실하는 전선로의 지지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있는 것은. 자, 우리 일 종 특고압 보안공사 특징 뭐예요? 자, 제일 종 특고압.
특징. 자, 첫 번째, 뭐 목주 A종, 목주 A종 사용 불가. 불가. 그리고 요즘엔 잘 안 나오지만 애자장치 있죠. 애자장치 문제가 떴다. 그러면은 백삼십 킬로볼트 기준점 잡고 얘 이하다. 어, 문제 조건이요. 얘 이하다. 그러면 백십 퍼센트. 얘를 초과했다. 백오 퍼센트. 자, 그리고 부항사를 쳤습니다. 그럼 하이라이트 문제 중 하나가 뭐 있어요? 굵기. 자, 굵기가 떴다. 그러면 대부분이 공칭전압을 뜨니까 육십육, 일오사, 그리고 삼사오가 있죠. 자, 이때 땡은 땡끼리 오땡, 일오사는 문제에 답이 있다 백오십, 마지막 삼사오는 약 두 개 더한 값 이백오인데 그냥 이백. 이렇게. 그래서 요 정도는 좀 기억해 두시는 걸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문제 딱 봤더니 아, 지짐을 사용할 수 있는 것은 A종 목주 불가, 나머지 철탑. 오케이. 정답은 일 번이 되겠죠. 아시겠죠? 자, 다음 십칠 번. 수소냉각 발전기에 및 이에 부속하는 수소냉각 장치에 관한 시설 기준은 잘못된 거, 틀린 것은 이라는 문제네요. 자, 그럼 이 문제의 원래 대표 문제는 뭐예요? 그쵸. 바로 수소순도 문제예요. 수소순도 이거 단독으로도 나오죠? 몇 프로 이하인 경우에는 경보장치를 해야 되나? 미용, 미용, 미용 울려야겠죠. 왜? 수소는 압력에도 잘 견뎌야 되고, 그리고 기밀한 구조에서 대기압에서 폭발에 견뎌야 되고, 그래서 압력 폭발 기본, 예, 이런 건 없죠. 우리가 뭐 온도나 아니면은 그런 거는 좀 계측을 하는데 밀도는 아닙니다. 수소 밀도를 왜 계측합니까? 그래서 요거 체크하십시오. 뭐 밀도는 아니다. 수소 냉각 발전기에서 밀도는 아니다라는 거. 요거 두 문제 유형입니다. 그래서 꼭 잡고 가시고요. 자, 다음 십팔 번 문제. 삼십오 킬로그램의 특고압 강전을 시가지 실할 경우 지표상의 최저 높이는 몇 미터 이상이어야 되는가? 자, 이 문제 지금 봤더니 특고압 절연선을 조건을 줬고요. 우리가 시가지 쪽에 높이, 특고압 강선 높이 기본 삼십오 킬로볼트 이하. 이때는 십 미터죠. 그런데 지금 문제같이 특수한 상황을 줬어요. 뭐? 절연전선, 특고압 절연전선을 줬네요. 그러면 몇? 팔 미터. 그리고 보기가 왜 이렇게 소수점이나 이런 게 나오냐? 우리가 얘 이거 넘어가면은 뭐예요? 단수 계산식이라는 걸 합니다. 그럼 선생님 단수 계산은 뭐죠? 십 킬로볼트 추가당 몇? 십이 센티미터 가산하는 거. 만약에 시험 문제가 육십육이 나왔다. 뭐 이런 것들이야 손가락으로 할 수 있죠. 사십오, 오십오, 육십오, 아 부족해 칠십오. 네 번 간다. 그러면은 여기 곱하기 사니까 십 점 사팔 미터. 이런 식으로 우리가 단수 계산을 하죠. 그러다 보니까 뭐 십 점 오육, 십 점 사팔 아니면은 일오사 준 거는 이거 답 십일 점 사사 나올 겁니다. 일오사가 주어지면은. 그래서 이 문제 물론 기본법 중요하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 뭐까지? 저랑 뭐 똑같은 문제를 안 볼 수 있죠. 그런 경우에는 요 십일 점 사사, 일오사 일오사 돌리면은 요거 나오게 돼 있어요. 일오사 돌리면. 자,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근데 뭘 요구하고 있어요? 그쵸? 지금 여기서 얘기하는 건 요거죠. 특고압 절연전선이다. 특고압 시가지고 삼십오 킬로그램짜리다. 그러면은 요거 잡고 몇? 이 번 팔 미터 이렇게 잡아내시는 문제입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십구 번. 지중고가 설비를 사용하는 광섬유 케이블 및 동축 케이블은 지름 몇 짜리냐? 음, 땅속에 들어간 동축 케이블. 그래서 고가 설비 사용하는 거 요거 이십이짜리, 요거 단순 암기. 조금 꽤나 굵은 걸 사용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우리 요거 좀 기억해 주시죠. 음. 아, 이십이, 이십이, 이십이 밀리미터짜리. 그래서 우리 요거 몇 짜리? 사 번 이십이짜리. 요건 기출입니다. 신출인데 단순히 굵기를 묻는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 사 번 간단히 찍어주시고요. 자, 다음 이십 번. 시가지의 특고압 광전선로의 지지물에 실하는 통신선은 단선의 경우 지름 몇 미리 이상의 절연선 또는 광섬유 케이블이어야 되는가? 자, 지금 봤더니 시가지 특고압 이거 문제 별표 어렵습니다. 이거 어려워요. 자, 우리가 통신 쪽에서 굵기가 나왔어. 만약에 시험 문제에서 통신선 쪽에서 굵기가 나왔다. 그러면은 절연전선 사 찍어버리고요. 나경동선 나머지 그냥 오 찍어버리시면 돼요. 그런데 사짜리 오짜리 사짜리 오짜리 어? 딱 봤더니 지금 시가지 특고압 광전선로의 지지물에 실하는 통신선은 단선의 경우 지름 몇 이상의 절연선인가? 선생님 어렵지 않은데요. 자, 이 문제가 지금 절연전선 또는 광섬유 케이블이라고 나왔죠? 그런데 만약에 이게 없는 문제들이 있어요. 이렇게 나온다면은 어떻게 절연선 사짜리 찍으면 된다고. 어, 절연선 사니까. 그런데 얘는 지금 상황 자체가 특수법입니다. 시가지의 특고압 가항전선로 지지물에 시설한다. 그러면 이 어떠한 지지물에 뭐 전력선이 있고 추가로 이렇게 첨가통신선이 들어왔다는 건데 이놈이 뭐라고요? 특고압이야. 시가지로 들어왔대. 그러면 이거 못 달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리 공부하실 때 일 종 특고압 보강장치, 이 종 특고압 보강장치 그런 거를 배우셨을 거야. 일 종과 이 종 가장 센 놈 달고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하는데 얘 말고 굵기를 묻는 문제가 있는데 얘는 이게 없더라도 절연전선 또는 광섬유 케이블이 아니더라도 사를 찍어야 돼. 왜요? 기본 절연선 이상급이에요. 얘는. 얘는 오짜리가 없다고. 자체가. 그래서 얘 조심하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에서 이쪽에 조건이 없어요 해도 무조건 몇? 그렇죠. 삼 번에 사짜리 찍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문제 어렵습니다. 문제 유형 두 개 있습니다. 주는 문제 있고 이거 안 주는 문제 있어요. 키워드는 어디라고? 시가지 특고압 지지물에 실하는 통신선, 시가지에 들어오는 특고압 첨가통신선, 그거 조심하셔야 돼요. 음, 그러면 여기까지 이렇게 스무 문제를 봤고요. 우리 수험생분들 항상 공부하실 때 어때요? 음, 당연히 기출 위주로 돼야 되긴 합니다. 기출을 좀 많이 보셔야 되긴 해요. 다만 우리 기출 문제들은 일부 선생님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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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정리해 놓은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거 말고도 내가 개인적으로 공부하는 다양한 교재의 문제들도 이렇게 풀어보시면서 문제를 통해 이론 학습하시는 거 굉장히 좋은 공부 방법입니다. 자, 우리 선생님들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